게임판을 뒤집어놓은 도트 게임 영상. 한 트위터 유저가 올린 5초짜리 도트풍 RPG 영상이 공개 하루 만에 조회수 수천만을 찍으며 난리가 났다. 검과 횃불을 들고 모험을 떠나고 양손검을 들고 성에 입장하는 장면들. 짧은데 분위기는 완전 정통 다크 판타지. 그런데 이 영상들 놀랍게도 실제 게임이 아니라 AI로 생성된 도트 게임 컨셉 아트였다. 하지만 도트 감성과 우중충한 분위기가 게이머 취향을 제대로 저격하면서 이거 진짜 게임으로 만들어달라는 제작 청원이 폭주 중. 제작자도 폭발적인 반응에 놀랐는지 직접 팀을 꾸려 게임 제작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는데, 게이머들 반응은 둠을 소울라이크처럼 풀고 다키스트 던전 같은 우중충한 맛만 얹으면 그냥 기깔난다는 평까지 나오는 중. 물론 실제 구현 가능하냐는 현실적인 지적도 있지만 다들 하나같이 놀라는 건 이거다. AI가 이제는 감성까지 건드린다는 것. 와, 분위기 진짜 미쳤다.